안녕하세요, 여러분. onggi 아트홀에서 인사드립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과 다양한 이야기로 함께할 명품 스토리텔러 이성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저희 채널 어떤 채널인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. onggi 채널에서는 다양한 명품에 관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거고요. 그리고 명품이 왜 비싸야 하는지, 명품이 왜 명품인지 각 브랜드별로 여러분께 이야기가 있는 제품에 대한 팁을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. 플러스에서요, 이곳에서는 대한민국, 아니 전 세계에서 가장 저렴하게 바로 명품 제품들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께 유용한 정보의 팁들을 많이 담아서 함께 할 테니까요. 즐겁고 유쾌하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onggi 아트홀 직접 오시면 더 매력적인 공간인데요. 명품뿐만 아니라 그림, 그리고 잠시나마 휴게하실 수 있는 널찍한 공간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. 어떻게 찾아오시는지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이곳 onggi 아트홀은 선정릉역에서 도보로 오실 수도 있고요. 뿐만 아니라 라마다 호텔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찾아오시면 별도의 공간에서 onggi 아트홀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onggi 채널로 돌아가서요. 저희 명품 스토리텔링 지금부터 시작하고자 합니다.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지금부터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